사 번 제주보이. 오 등급 열 마리가 출발 대칸을 모두 채웠고 출발선 정렬됐습니다. 출발 신호 기다립니다. 경주의 천 미터 토요경마 제주의 사 경주 열 마리 말 출발했습니다. 출발 선두 외곽으로 십 번 선봉여명이 빠른 출발로 선두에 나섭니다. 안쪽 일 번 새벽종소리와 곽용남 기수, 삼 번 색달최고와 외곽으로 칠 번 샛보름이 가담한 채 십 번, 칠 번, 일 번, 이 번, 삼 번 다섯 마리가 먼저 앞섭니다. 중위권 바깥쪽 육 번 무장고와 정명일 기수가 가장 바깥쪽에 자리했고 안쪽 오 번 금빛 여제가 중위권 인코스, 하위권의 구 번, 팔 번 두 마리가 크게 쳐져 있습니다. 삼 코를 돌고 있는 안쪽 십 번 선봉여명 삼 세 암말 직전 삼 위 성적을 기록했던 십 번 선봉여명이 일마신차, 바깥쪽 승급전을 치르는 칠 번 샛보름과 함께 십 번, 칠 번 두 마리가 앞서 있고 안쪽 차분한 전개로 일 번 새벽종소리 반마신차 사 위권 삼 번 색달최고와 안쪽에서 이 번 강한 댄서가 중위권 인코스를 계속해서 따라갑니다. 십 번, 칠 번, 일 번, 삼 번, 이 번, 육 번 순으로 사 코 선야고 직선주로 승부에 나섭니다. 관심마 십 번 선봉여명과 원율 기수, 바깥쪽 칠 번 샛보름과 김준호 기수가 이 위권 도약에 나서면서 안쪽 일 번 새벽종소리와 막판 바깥쪽 삼 번 색달최고 외곽으로 사 번 제주보이까지 팽팽한 가운데 삼 위권이 혼전입니다. 선두 십 번 선봉여명의 이마신차, 바깥쪽 다시 한번 힘을 내고 칠 번 샛보름, 데뷔전 우승을 기록했던 칠 번 샛보름과 강력하게 바깥쪽 사 번 제주보이가 이 위권까지 노려나옵니다. 선두로 칠 번 샛보름이 종반 역전승, 칠 번, 사 번, 십 번, 칠 번, 사 번, 십 번 결승선 먼저 통과합니다. 직선주로에서 순식간에 김준호 기수의 칠 번 샛보름이 짜릿한 역전승으로 마무리를 지었습니다. 지난 경주 데뷔전에서 첫 승을 기록했던 칠 번 샛보름 삼 세 암말, 바깥쪽에서 사 번, 십 번, 십 번, 사 번 두 마리 이 위권이 접전이었던 경주, 세 마리가 먼저 앞섰던 천 미터 사 경주, 선두말 슈파 기록은 일 분 이십삼 초 오의 기록입니다. 사